지난달 말 뉴욕의 한 화장품 매장 앞에 아침부터 사람들이 추위에 떨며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할인 이벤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데 말이죠. 바로 이 매장은 미국 밀레니얼 사이에서 핫한 화장품 매장 글로시에 매장입니다. 그렇다면 이 화장품 그리고 매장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시의 모태는 뷰티 블로그입니다. 패션 잡지 보그에서 어시스턴트로 일하던 에밀리 와이스가 2010년에 만든 블로그 Into the Gloss가 인기를 얻으며 사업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유명인의 뷰티 노하우 등을 올렸으며 그 중에 Top Shelf라는 콘텐츠가 많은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인터뷰 주인공이 평소 쓰는 화장품이 놓여있는 화장실 선반 모습을 공개하고 뷰티 노하우와 고민을 나누는 내용으로 사람들의 많은 공감을 받았습니다. 주인공 중에는 킴 카다시안, 바비 브라운 등 유명인 메이크업 아티스트 등도 소개되었습니다. 블로그는 인기를 더해 한 달에 1000만 page view를 달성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4년 뒤 그녀는 글로시에를 창업하였습니다. 글로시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소비자의 목소리를 진짜로 듣습니다. 글로시에는 보다 적극적인 방식으로 소비자들과 소통하였는데요. 이를 통해 제품을 만드는 과정에 소비자를 참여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소비자와 소통하기 위한 채널을 개설하고 제품 사용자 상위 1000명을 초대해 의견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히트 상품으로는 Priming Moisturizer Rich Cream이 있습니다. 글로시에는 소비자들이 화장품 사용 경험을 공유하는 장, 나아가 함께 원하는 화장품을 만들어가는 공간으로서 정체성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글로시에는 기존 업계 방식과 다르게 온라인 위주로 판매하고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하고 있음을 강조하였습니다. 실제로 그는 새로운 제품을 런칭하기 전에 적극적으로 인스타그램을 적극 활용하였습니다. 홍보에 유명인의 SNS를 활용하긴 하지만 광고 모델로 쓰진 않습니다. 대신 소셜미디어의 고객들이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하도록 유도하였습니다. 개인의 힘을 믿기에 고객들을 인플루언서로 보고 접근하였습니다. 그래서 글로시에 홈페이지에서는 진정성 넘치는 사용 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마존 입점을 하지 않고 직접 유통합니다. 글로시에 제품은 글로시에닷컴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컨텐츠를 스스로 창출해내는 고객 경험을 누릴 수 없고 제공되는 할인 정보나 신상품을 미리 경험하는 기회 등에서 소외될 수 있기에 직접 유통을 고수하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이런 방식이 얼마나 지속 가능할 것인가 의구심을 갖는 이들도 있지만 글로시에는 기업가치 1조 원을 넘기며 밀레니얼의 에스티로더로 불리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화장품은 써봐야 비로소 자신에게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화장품 기업들이 오프라인 매장에 집중해온 이유입니다. 온라인에 기반을 둔 글로시에 역시 뉴욕과 LA의 플래그십 매장이 있습니다.
고객과 브랜드의 연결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이곳은 미국 내 소비자들이 물건을 구매하기 위해 찾는 곳을 넘어 다양한 해외 여행객들이 들리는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매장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Instagrammable한 매장. 글로시에는 글로시에 핑크라고 불리는 특유의 색으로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매장 방문 자체를 자랑하고 싶은 공간으로 꾸며 많은 고객들이 사진을 찍어 공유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직원과 편하게 대화하며 구매. 이곳의 직원은 도와드릴까요? 라며 고객들에게 먼저 말을 걸지 않습니다. 대기하거나 제품을 정리하다 고객이 질문하면 정성껏 답해줍니다. 손님과 직원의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데 바로 판매 방식 때문입니다. 제품 구매는 근처에 있는 직원에게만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물건을 말하면 직원이 태블릿 PC를 꺼내 결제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궁금한 것을 편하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매장 내부를 돌아다니는 게 마치 스탠딩 파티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고객 경험 유지. 글로시에에서 결제 후 물건은 그 자리에서 바로 받을 수 없습니다. 우선 입구 쪽에 마련된 카운터로 가야 합니다. 기다리고 있으면 포장된 제품이 위쪽에서 레일을 타고 내려옵니다. 직원은 이것을 받아 고객 이름을 불러 전해줍니다. 스타벅스의 Call My Name 서비스와 비슷한 방식입니다. 고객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며 그들과 브랜드 사이의 거리를 가깝게 합니다. 포장 역시 고객이 매장 밖에 나가서도 글로시에를 떠올리도록 만들었습니다. Beauty isn't made in a boardroom. 바로 글로시에의 모토입니다. 변화된 환경에 맞게 고객과의 소통 방식을 변화시키고 그들의 목소리를 제대로 듣고 반영하는 것. 이것이 거대한 화장품 시장 안에서 글로시에가 확실하게 자리매김한 비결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